저기 왜 안 보이냐? 저쪽에 제가 자주 가는 PC방 갔다가 부업해서 오늘 좀 성적이 나왔어요. 그래서 요 정도로 마무리. 더 안 되더라고. 이제 당구 치러 갈 건데, 요즘 좀 제가 잠을 못 자서 그런가 살이 좀 많이 쪘어요. 한 4kg가 찐 것 같아요. 제가 평균 한 78에서 80을 왔다 갔다 하거든요. 지금 83이야. 83입니다. 그래갖고 이제 헬스장 같은 데는 어차피 끊어도 제가 안 가요. 재미가 없어요. 제가 체육학과 나왔잖아요. 지겨워요. 그냥 헬스장 같은 데는 지겨워. 답답해서 못하고 그냥 현실에서 할 수 있는 운동, 뭐 이게 별건 아니지만 운동이라면 운동이죠. 벌써 숨차. 계단 20개 올랐는데 숨차. 얼마나 운동을 안 했으면. 당구장 가는 길인데 동네 야산이에요. 요렇게 이거라도 올라가면 숨이 잠깐이라도 차잖아요. 이러면 유산소가 되는 거죠. 거의 계획만 거창하게 세워봐야 아무 의미 없잖아요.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야지. 와, 요거 올라왔는데 숨이 이만큼 찼어. 운동이 진짜, 한번 있어봐. 가로질러 가는 길이 있는데 전 현실 가능한 거 합니다. 옛날에 뭐다 뭐 했다, 30년 전에 뭐 테니스 전공했다, 배드민턴 부전공했다, 이런 거 필요 없어요. 옛날엔 그건 술 한잔 할 때 추억거리고, 현실적으로 가능한 거, 잘할 수 있는 것만 전 잘한다고 합니다. 어우 숨차. 와, 요거 왔다고 숨차다고? 동네 야산 하나쯤 다 있으시잖아요? 저처럼 해보십시오. 1분이든 10초든 하는 게 중요한 거지 뭐. 맞잖아요. 아, 진짜. <clears throat> 자, 오늘도 이렇게 작은 실천이지만 전 노력을 합니다. 제 나이가 52살이거든요. 뭐 나이 많아서 못한다, 힘들어서 못한다, 아파서 못한다, 그런 변명거리를 찾다 보면 끝이 없어요. 그냥 사소한 거를 남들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할 수 있는 거, 바로바로 할 수 있는 거, 그날그날 할 수 있는 거, 전 이게 맞다고 봐요. 어쨌든 숨 깔딱깔딱 했으니까 이거 전 운동이라고 봅니다. 아, 제가 52이잖아요. 그냥 딸피예요. 동네 흔한 아재. 근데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인기는 없지만 구독자 300명 됐어요. 300명. 자, 구독자 300명 기념으로 뭔가 좀 이벤트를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. 그지라. 하여튼 저는 현실에 맞게 지금 뭔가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다려보세요. 나눔 해드리는 거는 뭐 그냥 그날그날 봐서 그냥 해드린 거고, 그런 거 말고 300명 중에 제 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뭐가 됐든 마음도 중요하지만 물질적인 것도 중요하잖아요. 사탕 하나라도 받으면 좋잖아, 남한테. 맞잖아요. 자, 제가 준비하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 보세요. 여기 다 왔어요. 저기 내려가면 이제 바로 여기 사람 사는데. 자, 모두 모두 화이팅입니다. 자, 힘들었지만 2025년, 이제 2026년 새해가 밝았잖아요. 나이 먹고 언제부턴가 이런 뭐 새해가 바뀌었는데 뭐 어쩌라고 이랬는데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. 왜? 전 유튜버잖아. 뭔가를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야 된다고 생각해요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모두 모두 화이팅! 우리 엄마, 아빠 힘들지만 화이팅! 학생, 할머니, 할아버지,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 화이팅입니다.